사월 십일 치러지는 이십이 대 총선을 맞아 평택지역신문협의회와 미디어 평택에서 평택지역 총선 후보자 인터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평택지역 갑, 을, 병 세 지역의 주요 후보자들을 초청을 해서 출마 배경과 주요 정책 공약 내용들을 중심으로 해서 유권자들에게 좋은 판단의 기회를 제공하고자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평택병 지역 더불어민주당 단수 공천을 통해서 후보로 확정된 김현정 후보를 모시고 내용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 후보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 이십일 대 총선에서도 평택을에 이제 출마를 했습니다. 그래서 낙선한 이후에 그 당시에 총선에서 그 평, 상대방 후보뿐만 아니라 많은 이제 언론이나 이런 쪽에서 프레임을 김현정 후보는 낙선하면 떠날 사람 이런 프레임을 많이 걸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낙선한 이후에 그 다음 날부터 낙선 인사를 드리면서 지난 사 년 동안 평택 시민들과 정말 부대끼면서 동고동락하면서 이번 총선을 준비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당연히 제가 이번에 평택, 어, 평택에 출마하는 건 당연한 것이고요. 다만 이제 이번에 신설 지역구로 병이 이제 생겼는데 을과 병 중에 병에 저희를 공천한 것은 당에서, 당에서 을과 병과의 그 전략적인 그런 검토 등을 통해서 저한테 공천을 한 것이기 때문에 저는 뭐 종전의 지역구에 일부 이제 동삭동과 비전일동이 포함된 평택병에 출마를 하는 것이지만 같은 제가 그동안 준비해왔던 그런 지역의 평택이 아니기 때문에 뭐, 뭐 이상한 것은 아니고 당연히 예상했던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가 한마디로 항상 우분투라는 얘기를 하는데요. 제가 이십 년 동안 노동, 어, 운동을 하면서 사회연대 운동을 제가 주도했습니다. 대한민국을 관통하는 가장 큰 문제가 저는 불평등 양극화에 있다고 보고 대한민국 국민이 골고루 행복하기 위해서는 이런 불평등과 양극화 문제를 해소해야 된다. 그리고 그 길은 노사민정이 함께하는 사회연대 운동의, 운동이 그, 그, 그 방법이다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정치를 시작한 이유도 이 사회연대 운동을 대한민국 전역에 더 크고 넓게 퍼뜨리려고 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제가 원내에 진입한다고 하면 이런 사회연대 운동을 주도하는 그런 의원이 될 것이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저는 지난 이십 년 동안 노동운동을 했고요. 또 산별노조, 산별노조 위원장도 했습니다. 그 산별노조의 가장 큰 이유는 법과 제도의 개선을 이끌어내는 것인데, 그것은 사회적 약자, 서민이라든지 노동자의 그런 삶을 더 개선시키는 법과 제도의 개선이기 때문에 결국은 그것이 정치와 거의 맞닿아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런 이십 년 동안의 트레이닝을 통해서 정치인으로서 소질과 자질을 갖추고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지난 그 산별노조 위원장 시절에도 저는 많은 사-, 어, 평가들을 통해서 받을 때는 성과주의 리더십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거창한 구호나 말, 말보다는 실제로 성과를 내는 그것으로 리더십을 평가받아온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책임 정치, 책임 정치를 할 수 있는 그런 가장 큰 장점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또 큰 조직을 이끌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공조직인 그런 그 민주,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평택병 지역위원회를 잘 이끌어갈 수 있는 기본적인 자질도 갖췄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은 뭐 다른 후보들도 좀 비슷할 것 같은데요. 일단 이천사 년도에 주한미군 이전 결정되면서 제정된 평택시 지원특별법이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또 한시적으로 일몰되지 않습니까? 그거를 좀 상시법으로 좀 바꿀 필요가 있다라는 것은 다른 후보들도 아마 공감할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제가 평택병의 후보이기 때문에 가장 첫 번째로 저 꽂을 수밖에 없는 것인데, 왜냐하면 지금 이 법에 의해서 추진되고 있는 많은 사업들이 이것이 일몰이 된다라고 하면 중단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시적으로 해야 될 필요성이 분명히 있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사실 평택병의 후보로서 계속 준비를 해와다가 평택병의 이제 저 후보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리고 평택병은 정주 지역으로 주로 구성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물론 원평동과 비전일동 일부는 자연부락도 있고 농촌도 좀 있긴 하지만 대부분은 이제 다 정주 지역이고 아파트 중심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와 관련된 공약들을 제가 좀 계속해서 보완을 좀 하려고 하는데, 그런 차원에서 그 전에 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제가 삼 대 특구 칠 대 프로젝트를 발표했었는데, 그것은 사실 평택시 전체와 관련된 공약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좀 추가적으로 말씀드린다고 하면 가족수당법을 제가 제정하겠다고 공약을 발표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우리 지금 인구 소멸이 대단히 큰 국가적인 과제로 되어 있는데, 이런 인구 소멸을 막기 위해서는 프랑스의 사례처럼 각종 수당 등을 통해서 그 젊은이들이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싶은 그런 환경들을 만들어주는 게 대단히 필요한데, 그런 것들을 좀 제가 그 저 주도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 평택병의 특징을 보면 이제 평택시 같은 경우가 이제 인구 육십삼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급성장하고 급팽창하는 그 성장의 속도를 뭐 이렇게 교통이라든지 문화라든지 교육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시민들이 많이 불편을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신데, 대표적인 게 교통 문제는 반드시 풀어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지티엑스 에이씨선에 대해서 그 대통령께서 저 평택까지 연장하는 그 내용을 이제 발표를 했는데, 다만 그 모든 재원들을 지자체에서 부담하라는 전제를 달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반드시 국회의원의 역할이기도 한데 국비도 그 지원이 될 수 있도록 해서 사업의 속도를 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지금 특히 평택병 같은 경우는 그 대도시권으로 서울이라든지 수원이라든지 또는 이런 그 대도시권으로 출퇴근하는 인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광역 그 교통 체계를 좀 더 좀 정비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좀 주차장도 좀 더 증설을 하고, 또 저쪽 그 우리 신평동이나 이런 쪽에서 그 서울로 할 수 있는 광역 버스의 그 증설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고 좀, 좀 생각이 들고요. 또한 이제 최근 들어가지고 이제 그 중학교 근거리 배정 문제들에 대해서 그 시민분들이 많이 이제 저 문제 제기를 좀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지금 평택시 같은 경우에는 중학교 근거리 배정 원칙이 적용되지 않고 있는데, 중학교 근거리 배정 원칙이 적용되기 위해서는 고교 평준화가 전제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칠십만 이상의 대도시나 이런 데서는 근거리 배정을 하고 있는 곳이 많죠. 거의 대부분이 하고 있는데 그것은 대부, 거의 다가 고교 평준화가 시행되고 있는 도시들입니다. 근데 평택시 같은 경우는 고교 지금 평준화가 시행되지 않고 있는 상태에서 근거리 배정만을 얘기한다라고 하면 근거리 중학교가 좋은 중학교 가고 싶어하는 그, 그런 학부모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근거리 배정 원칙에 대해서 반대하는 목소리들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주요 공약으로 이제 어제 발표했습니다. 발표해서 고교 평준화를, 평준화와 근거리 배정을 하기 위한 그런 그, 그 합의, 협의체 기구를 만들어서, 그건 사실 국회의원의 영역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 경기도 교육청과 경기도의회 그리고 우리 평택시 교육청 그리고 제가 국회의원이 참여하는 그런 협의체를 만들어서 그 문제를 풀어나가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선거는 딱 뭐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윤석열 정권에 대한 심판이다. 저는 그렇게 규정합니다. 지난 일 년 십 개월 동안 윤석열 정권이 들어선 이후에 정말 뭐 고물가 고금리로 인해서 민생과 경제는 파탄이 났고, 뭐 소상공인 자영업자들도 다 지금 거의 뭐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 몰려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권에서는 이러한 서민과 민생 경제에 대한 문제 해결을 하려고 하기는커녕 오로지 이념 논쟁을 통해서 이번 총선에서 다수 의석을 차지하려고 하는 그런 그 저기 정치 기술적인, 정치 공학적인 접근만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사실 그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의 개발도상국 중에 유일하게 민주화를 이룬 나라인데 지금 검찰, 검찰 독재 국가로 전락하고 있다라는 그 하소연들이 곳곳에서 지금 터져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나라, 이런 나라들을 원래 정상적인 대한민국의 나라로 돌려놓는 이런 심판의 성격이 그 되어야 된다라고 저는 규정을 하고요. 그것도 맞물려서 또 그와 더불어서 우리 평택시가 이제 백만 특례시로 향해 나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인구가 많이 늘고 뭐 산업이 많이 들어오고 이렇게만 하는 그 평택이 되어서는 안 되고, 실제로 평택 시민들이 살고 싶은 도시, 행복한 도시를 만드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런 내용들을 채워나가는 게 대단히 중요한데, 그런 차원에서 보면 이제 평택은 새로운 도시로 급, 급 탈바꿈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도시, 새로운 미래를 위해서는 새로운 인물이 좀 필요하다. 그래서 저같이 새로운 관점에서 평택을 바라보는 그런 정치인이 이제는 그 십 년 동안 했던 정치인보다는 좀 더 새로운 관점에서 평택을 더 균형 발전시킬 수 있는 적임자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저 김현정은 지난 사 년 전에 낙선한 이후에 떠나지 않고 평택을 지켰습니다. 평택을 지키면서 골목당사, 찾아가는 민생소통 간담회, 그리고 그 우분투 봉사단, 평택 우분투 포럼 등을 통해서 우리 평택 시민들과 끊임없이 소통하고, 그리고 그 어떻게 하면 평택 시민들이 행복해질 수 있을까, 평택을 발전시킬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말이 아닌 성과로 그리고 결과로 나타내기 위해서는 저 정치인 김현정의 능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당, 당에서도 그런 그 비상대책위원이라든지 당 대변인이라든지 공천관리위원이라든지 전준위원, 정책위 부의장 등에서 많은 그 당에서의 능력을 검증받아서 중요한 당직을 통해서 소중한 정치 경험도 많이 쌓았습니다. 그리고 지난 대선과 도지사 선거, 평택시장 선거에 이르기까지 큰 선거에서 모두 제가 종합상황실장과 선임 대변인 등 중요한 직책을 맡아서 우리 평택, 그 우리 평, 평택 지역에서는 승리로 이끈 그 소중한 경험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지난 사 년 동안 그 평택 시민들과 소통한 그런 소중한 경험들, 그리고 당에서 쌓아온 소중한 그 정치적인 자산과 능력들을 합쳐진다라고 하면 이 평택이 정말로 백만 특례시 향해 나가는데 큰 역할, 성과로, 그 성과로 그 보여줄 아주 최적의 적, 적임자가 저 김현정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동안 사 년 동안 키워, 저를 키워준 평택의 시민들의 그 바람에 그 헛되지 않, 바람이 헛되지 않도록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정치하는, 생활 정치하는 정치인 되겠다, 이 말씀 드립니다.